우리 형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캐릭은 90레벨 마검사 캐릭입니다. 현재 말하는 섬 서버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마검사 현재 드슬을 뽑으셨습니다. 이것도 드슬을 어떻게 뽑으셨냐? 정말 열심히 노력하시고 또 레벨업 하셔서 뽑으셨고요. 우리 형님께서 현재 90리세를 하는 캐릭은 아니에요. 90리세가 가능한 캐릭은 아니다 보니까 60리세를 하고 있답니다. 근데 60리세를 하려고 하는데 드슬을 각성을 해야 될지 아니면은 합성을 해서 영병 카드를 더 모아야 될지 궁금하시네요. 좋습니다. 일단은 그 부분 체크를 하고 어차피 우리 형님 캐릭 들어온 거 어느 정도 앞으로 스펙이 어느 정도로 이제 성장을 해가야 되는지 방향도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팅창을 좀 옮겨놓고 장비 먼저 좀 살짝 보고 우리 형님이 앞으로 방향도 잡아보고 그리고 어떻게 리세를 해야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가 60리세 하느라고 다 빼놨어요. 패스하겠습니다. 장비는 우리 형님 장비는 없는 걸로 하고요. 일단은 우리 형님께서 솔직히 말하면은 지금 근댐 같은 경우가 장비를 다 뺐는데도 108이 나와요. 그러면은 장비를 다 꼈을 때 제가 볼 땐 130에서 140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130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지금 귀걸이가 없는데 귀걸이가 한 짝이 이동악세실 겁니다. 그렇죠? 정확히 맞죠? 정확히 맞죠? 그리고 변신을 보게 되면요, 현재 드슬 그리고 달질이 있습니다. 영웅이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각성을 가야 되냐 영웅 장판을 가야 되냐 이걸 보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영웅 개수를 봐야 됩니다. 현재 97개 중에서 28개면은 많은 건 아닙니다. 그쵸? 많은 게 아니고 97개에서 또 뽑기 전용을 빼면은 그래도 뭐 절반 가까이 날라간다 봐도 28개면 많은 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 형님께서 자 베레스도 없고요. 그리고 데프로즈도 없습니다. 질리언도 없어요. 이실로테도 없죠. 단태식이도 없습니다. 우리 태식이 형 없어요. 그리고 블루디카도 없습니다. 응? 크리스토발도 없어요. 기사공주 아이비도 없어요. 그리고 OM 블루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랜스 마스터 레드, 금빛 블레이즈, 가문수호자 필리아, 그리고 레오파드맨 뽑기 전용이었나? 차만카, 고대 펭귄, 이렇게 아직 많이 없으세요. 자, 보겠습니다. 우리 형님께서 지금 드슬 변신을 가고 있는데 각성 실패가 한 번 있어요. 근데 실패 이력 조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7월 16일 날 하신 이력이 있네요. 그러면 여기서 내가 말씀 안 드려도 우리 형님들 내가 말할 거 알 거야. 우리 시청자님들 채팅 한번 써보십시오. 리세장인이 과연 무슨 말을 할 건지 우리 형님들께서 정확히 아실 것 같아. 리세장인이랑 오랫동안 소통하시고 제 방송을 보신 형님들은 내가 지금 리세장인이 아, 저 새끼 무슨 말 할 거 뻔하다. 저 말 하겠지. 답 나올 겁니다. 형님들의 채팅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우리 리퍼 형님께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장판 우선요. 이번 각성 쿠폰 줄 것 같다. 정답입니다. 그게 정답이에요. 이번에 뇌신 리부트 할 때는 아쉽게도 각성 쿠폰이 안 나왔습니다. 안 나왔어요. 각성 쿠폰이. 그러면은 다음 리부트, 뭐 광전사가 나올 거라고 많이들 얘기하는데 광전사 리부트가 나올 때는 각성 쿠폰을 줄 확률이 높습니다. 왜? 이번엔 안 나왔잖아. 그러면은 안 나온 걸 또 주려고 할 거 아니야. 보세요. 그러면 각성 쿠폰 나온다. 근데 이력이 있어요. 뭐 작년도 아니야. 올해 초도 아니야. 엊그제야, 엊그제. 2주 전에 7월 16일날 각성 실패 이력이 있어요. 그러면은 각성 쿠폰을 줄지 안 줄지 아직 확실히 모르는 상황에서 줄 확률이 더 높은데 굳이 여기서 각성을 더 할 필요 없지. 왜? 우리 형님은 지금 안 뽑아놓은 거 만약에 변신 여기서 영웅장판 4개 5개만 더 뽑아도 스펙이 무지하게 올라가실 형님입니다. 자, 베레스 봐봐요. 베레스만 뽑아도 벌써 위즈가 올라가. 오! 야, 나 마방이 올라가네? 위즈만, 베레스만 뽑아도 벌써 마방 4가 올라가요. 응? 나중에 베레스 20로 때 뽑으면요, 물약 회복률 3%가 올라가요. 어? 나중에 각성하면 인트로지만 솔직히 이건 필요가 없죠. 자, 그럼 우리는 또 하나 봐볼까? 자, 데프로즈 봅시다. 데프로즈. 데프로즈 나중에 뽑아서 군터 각성하면 damage reduction이 올라가네? 응? 나중에 또 뽑으면 PVP damage reduction이 올라가네? 근데 우리 형이 또 군터 각성 나중에 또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그리고 우리 또 민호 형님께서 말씀하시는 단테시계 보자고. 블루디카. 자, 단테시계 보세요. 금명도 올라가는 캐릭입니다. 단테시계 블루디카 같이 뽑으면 마법방어력 올라가요. 단테시계 블루디카 뽑으면 근데 원데밀이 올라가요. 또 단테시계 블루디카 뽑아서 블루디카 각성하면 근댐도 올라간다. 이것도 뽑아서 단테시계 또 각성하면 금명도 올라가요. 너무 좋은 거죠. 너무 좋은 캐릭이죠. 근데 여기서 정말 멋진 건 사실 질리언이야. 질리언이 나중에 뽑았을 때 공속에, 원댐에, 마법명 중에 덱스에, 물리방어력에, 또 뭐 덱스 각성하면 또 덱스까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는 캐릭입니다. 그러니까 형님은 각성을 하고 싶은 마음은 내가 이해돼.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기사공주 아이비도 참고로 컬렉 너무 좋습니다. 나중에 damage reduction 각성까지 올라가고요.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각성을 했을 때 무려 힘 올라가지, 덱스 올라가지, 인트 올라가지, 공속 올라가지. 너무 좋지. 이해돼. 그리고 중요한 게 린저 시강인은 무엇입니까? 눈뽕이 중요해. 눈뽕이 빛나야 돼. 나는 그냥 걸어가더라도 나한테 후광이 비쳐야 된다. 막 번개가 막 돌면서 몸에서 막 사방팔방 돌면서. 근데 이해는 하지만은 지금은 일단은 영변 장판을 뽑으시라. 계속 합성을 하시라. 합성하다가 영웅 중복 나오잖아요. 중복 모아놨다가 그때 또 합성하고 전설 도전하고 그런 식으로 가고, 나중에 TJ 쿠폰 나오고 나서 그때 한번 도전하시고, 그거 하고 나서 실패하면 그때 한번 다시 그때 도전을 해야 된다. 지금은 한 번에 해서 성공하면 좋겠지만 한 번에 해서 성공을 못하면 실패할 확률이 더 크게, 더 멘탈이 떨어질 확률이 크기 때문에 일단은 각성 TJ 나오는 거 보고 나서 도전을 하시고, 그 후에 그 TJ 쿠폰이 당연히 우리 형님 성공하셔야겠지만 그때 혹시라도 실패하면은 그때 다시 재도전해서 다시 뭐 성공을 또 하셔야겠지만 그렇게 또 이력을 만들어 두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서 우리 형님께서 전설도 한번 또 도전해보고 그런 식으로 해보는 게 저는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아직 전설 이력이 없기 때문에. 참고로 우리 형님께서 80리세 하시는 게 아니고 60리세 하시면서 또 이렇게 희귀 카드를 많이 모아두셨어요. 리세장인의 영상을 많이 보시고 리세장인한테 또 생방송 많이 들으면서 이야기하신 게 딱 눈에 보입니다. 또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60리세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근데 내가 80리세 할 수 있는 스펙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60리세를 하는 겁니다. 그럼 60리세를 하면서 내가 80리세 할 수 있게 영변 장판 깔고 전변 뽑고 이러면서 spec up을 하는 과정인 거죠. 또 영웅 각성하고 너무 잘하고 계시고요. 지금은 내가 강해지기 위한 과정일 뿐이다. 결국 형님은 아직은 60리세 하는 스펙이지만 언젠가는 형님께서 이렇게 성장하시면 아직은 신섭이니까 나중에 81세 할 수 있는 그런 스펙까지 올라가실 거다 라고 제가 한번 응원차 말씀드려보고요. 캐릭 들어왔는데 마법인형 같은 경우도 너무 잘 키우고 계시네요. 마법인형 같은 경우도 영웅 딱 내가 보니까 우리 형님 딱 아까 변신도 보니까 스타일이 딱 보여. 내가 각성은 해야지 라고 하는 게 딱 이렇게 자물쇠를 채워두셨어. 너무 잘하고 계시고요. 마법인형도 많이 뽑아두셨고 탐험이 끝났네요. 이거는 제가 그냥 놔둘 순 없지. 이런 거 바로바로 해드려야지. 내 계정 아니어도 형님의 계정을 내가 보는 시간도 우리 형님 캐릭이 돌아가는 시간입니다. 이런 거 바로바로 해드려야지. 너무너무 잘 키우고 계시고요. 말하는 섬 서버거든요. 솔직히 신서버라면 좀 약간 시간이 지난 신서버긴 한데 조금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거리 데미지.
내가 해드릴 게 없다. 역시 너무너무 잘하고 계신 형님이야. 내가 앞으로 좀 해야 될 거를 아직은 못하지만, 아직은 못해. 그렇지만 앞으로 해야 될 거를 즐겨찾기를 해놓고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신 형님이에요. 너무너무 잘하고 계시고요. 스카이 형님 아주 제 스타일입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러면서 미완성으로 보고 있어요. 지금 완성된 거 말고 이렇게 미리미리 준비를 해놓은 스타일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정말 게임을 잘하시는 거야, 이 정도면은. 그리고 위즈, 콘, 금댐, 물리방어력. 너무너무 잘하고 계세요. 이것도 할만하니까 해놓고 각인. 너무 잘합니다. 우리 스카이 형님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내가 돈을 안 쓰고 게임을 할 거면은 이렇게 내가 조금 섬세하게 좀 이제 섬세하게 그리고 규칙적으로 게임하면은 돈을 안 쓰고도 어느 정도 맞출 수 있는 거는 다 맞출 수 있습니다. 근데 스카이 형님 61세 진행하시는데 제 조언이, 제가 말씀드리는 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서 형님 방향 가시는데 앞으로 좀 도움이 그리고 좋은 결과가 있길 좀 바라보겠고요. 우리 형님의 소중한 계정, 소중한 캐릭 저에게 보여주신 것만으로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형님도 반지에 돈 좀 썼네. 반지에 돈 좀 썼어, 이 형도. 스내퍼 반지, 청사 반지도 <laughs> 돈 좀 썼어, 최근에. 못 참고. 잘하셨어요, 형님. 쓸 땐 써야 돼. 내가 재밌게 할 땐 또 쓸 땐 쓸 줄 알아야 돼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우리 스카이 형님의 소중한 계정 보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진행하는 데 있어서 다음에 TJ 쿠폰 각성 나오면은 그때 꼭 성공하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우리 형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